안녕하세요, 광무원입니다. 저는 노베이스 고졸 출신 현직 경찰 공무원입니다. 오늘은 말 그리고 생각의 힘에 대해 얘기를 해보려고 하는데요. 한 구독자분께서 저에게 패닉, 즉 슬럼프에 빠졌을 때 어떻게 극복했는지에 대해 메일로 문의를 주셨는데요. 그에 대한 답변을 하다 보니 말과 생각의 힘이 정말 놀랍다는 것을 다시 한번 느끼게 되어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 여러분은 현재 하루하루 어떻게 살아가고 계신가요? 아침에 눈을 떠서 잠을 자기 전까지 어떤 생활 패턴으로 살아가고 계신가요? 그렇다면 왜 그렇게 살아가고 계신가요? 여러분이 공무원 시험을 선택한 궁극적인 목표가 무엇인지에 대한 질문인데요. 저는 아버지가 저와 같은 경찰 공무원이십니다. 그래서 고등학교 때부터 막연히 경찰이 되어야겠다고 생각을 했었고, 그래서 어차피 경찰도 공무원이니 대학은 필요 없겠다고 생각되어 고등학교 졸업 후 바로 입대를 했고 전역해서 공부를 시작했습니다. 그런데 막상 전역을 하고 공부를 시작하니 저에게는 공무원 시험밖에는 길이 없었습니다. 마음만 먹는다면 뭐든 할 수 있는 어린 나이였지만 어렸던 만큼 선택지는 공무원 시험밖에 보이지 않았죠. 여기까지가 제가 경찰이 되어야겠다는 막연한 생각을 한 시기였습니다. 그런데 저는 공부를 시작하기 전 그리고 입대를 하기 전에 스무 살에 오 년이라는 시간을 설정했었습니다. 그러니까 스물다섯 살까지 합격을 하자라는 막연한 생각을 했던 거죠. 그리고 이 오 년이라는 단어를 카카오톡 상태 메시지에 적어두었습니다. 그 상태로 군 생활을 보내고 공부를 하고 결국에는 스물네 살에 합격을 했습니다. 제가 말하고자 하는 것은 지금 현재에서 돌아보니 제가 카카오톡 상태 메시지에 적어둔 오 년이라는 단어가 저에게 정말 선한 그리고 큰 영향을 미쳤던 것 같습니다. 카카오톡에 들어갈 때마다 오 년이라는 단어가 보였고 그때마다 그 의미에 대해 불현듯 항상 생각을 했던 것 같습니다. 군 생활을 할 때 그리고 공부를 할 때도요. 저는 군 생활을 할 때는 아예 공부에 손을 대지 않았지만 그 기간 동안 오 년이라는 단어를 볼 때마다 그리고 문득 오 년이라는 단어가 생각이 날 때마다 무의식 속에서는 그 의미에 대해 항상 생각을 했던 거죠. 그리고 전역을 한 후 공부를 시작하고 나서는 스물다섯 살 안에 합격을 하기 위해 하루하루 나아가게 되었고 스물다섯 살 안에 어떻게 하면 합격을 할 수 있을지에 대해 계속 생각해봤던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되는 방법, 할 수 있는 방법에 대해 계속 생각을 했던 거죠. 안 되는 사람들의 특징은 해봤자 안 되라는 생각, 즉 부정적인 생각이 머릿속에 가득하기에 안 되는구나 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런 부정적인 생각을 계속하면 뇌는 어쩔 수 없이 안 되는 방법만 생각을 하게 되기 때문에 아예 시작조차 하지 못하고 결국 좋은 결과란 존재조차 하지 않게 되는 거죠. 시작을 하지 못하니까 아무것도 없는 겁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무작정 하루하루 공부를 하기보다는 일단 목표를 세워두고 그 목표에 대해 머릿속에서 계속 생각해 나가는 게 정말 중요하다는 말을 하고 싶습니다. 저한테는 오 년이라는 단어가 무의식 속에서부터 공부를 하고 합격할 때까지 정말 좋은 영향을 끼쳤지만 여러분은 꼭 시간을 설정할 필요는 없습니다. 공무원 시험을 준비하는 본질적인 의미를 한번 생각해 보세요. 그리고 그것을 매일매일 머릿속에서 그려나가 보세요. 예를 들어 합격한 후의 생활에 대해 망상을 해보는 것도 좋습니다. 면접을 보는 상상을 한다든지요. 이런 것들도 긍정적인 생각이기 때문에 뇌는 자연스럽게 그렇게 되기 위해서 어떻게 해야 할지에 대해 생각을 하게 됩니다. 정말입니다.
돌이켜보니 이거 진짜 신기합니다. 우리는 어릴 때부터 지금까지 성공한 사람들이 해왔던 말, 즉 목표를 세워라 라는 말을 항상 듣고 자라왔습니다. 그때는 막연히 흘려들었지만 다시 한번 진지하게 생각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합격을 한 후 돌아보니 합격을 할 수 있었던 원동력이 저한테는 오 년이라는 시간 설정이었고 그에 대해 끊임없이 생각해왔기 때문이 아닐까 생각이 드네요. 물론 제 상태 메시지를 보고 비웃는 사람들도 정말 많았습니다. 저는 고등학교 때 공부를 아예 하지 않고 놀았거든요. 그러니까 대부분 네가 무슨 공무원이냐, 공무원 아무나 되는 줄 아냐 라는 말을 정말 많이 들었습니다. 하지만 그 말을 듣고 그래 내가 무슨 공무원이야 하고 포기했다면 아무것도 없었던 겁니다. 제가 공무원이 되지도 않았을 거고 이렇게 영상을 찍을 일도 없었겠죠. 하지만 저는 그 말들을 무시하고 되는 방법에 대해 끊임없이 생각하며 나아갔고 결국 좋은 결과를 얻어냈습니다. 자기최면이라고 생각해도 좋을 것 같습니다. 자기최면이라는 말의 정확한 사전적 의미는 모르겠지만 적절한 단어가 아닐까 싶은데요. 긍정적인 생각으로 머릿속을 가득 채워 뇌가 좋은 생각만 하게 하는 것 정말 중요하다고 다시 한번 짚어드리고 싶습니다. 그리고 저는 지금 새로운 목표를 설정해둔 상태입니다. 제 카카오톡 상태 메시지는 디 칠 년인데요. 이천삼십 년입니다. 이천삼십 년 오늘을 기준으로 하면 제 나이가 만으로 서른다섯 살이 되는 해인데요. 제 순자산이 십억이 되는 날입니다. 제 상태 메시지를 보고 그 의미에 대해 물어보는 사람들에게 저는 정확하게 얘기를 합니다. 제 순자산 십억이 되는 날이라고요. 그러면 비웃는 사람 정말 많습니다. 공무원 월급 가지고 무슨 십억이냐라고 정말 많은 분들이 말하지만 저는 신경 쓰지 않습니다. 이미 되는 방법을 알고 있고 해낼 자신이 있거든요. 제가 앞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안 된다고 생각하면 그대로 끝입니다. 뇌는 그 순간 되는 방법에 대한 생각을 멈춥니다. 하지만 목표를 설정하면 뇌는 되는 방법 그리고 어떻게 해야 하는지에 대해 끊임없이 생각을 합니다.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목표에 대해 생각을 하게 되고 출근 준비를 하면서 방법에 대해 생각을 하고 자기 전까지 그것을 이루기 위한 공부를 합니다. 이것이 바로 패닉, 즉 슬럼프가 찾아왔을 때 극복하는 방법입니다. 슬럼프란 제 기준에서는 머릿속이 부정적인 생각으로 가득 찼다는 것입니다. 그걸 이겨내기 위해서는 긍정적인 생각을 끊임없이 하는 수밖에 없습니다. 실제로 제가 그렇게 했었고요. 하지만 슬럼프가 찾아왔을 때 긍정적인 생각을 하면 이미 머릿속이 부정적인 생각으로 가득 찬 상태이기 때문에 부정적인 생각이 긍정적인 생각을 밀어낼 겁니다. 그래도 계속 긍정적인 생각을 하셔야 합니다. 좋은 결과가 찾아온 미래를 머릿속으로 계속 그리세요. 그러다 보면 언제 그랬냐는 듯 다시 하루하루 나아가게 될 겁니다. 여기까지 시청해주신 여러분 정말 감사합니다.